지난 연말정산 때 깜빡하거나 빠뜨려서 돌려받아야 할 돈을 받지 못한 분들 계실 텐데요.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기간인 이달 말까지 챙기시면 모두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김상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따로 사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또는 외국인 배우자의 부모 같은 경우 공제 대상이 아니겠지 하고 빠뜨리기 쉽습니다. 대학원을 다닌다거나 장애가 있다는 게 회사에 알려지는 게 싫어서 일부러 공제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한국납세자연맹이 환급 사례를 분석한 결과 부모, 본인, 자녀 순으로 놓친 공제가 많았습니다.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인 이달 말까지 세무서에 신청하면 모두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기본 공제만 받은 퇴직자도 연말정산을 다시 해서 추가로 환급받을 수 있고 월세 소득공제도 2010년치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난 2008년도 연말정산분까지 더 낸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
확정신고 기간을 놓친다면 3년이라는 기간 안에 경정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기간을 또 경과하고 나서도 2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고충 처리 신청을 통해서 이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
올해 정산한 지난해 분은 2019년 5월까지 환급 신청해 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다만 지난해 연말 정산분은 이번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신청하면 환급 처리도 빠르고 특히 지방소득세까지 자동 환급돼 편리합니다. 올해는 신고 마감인 5월 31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, 즉 6월 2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. MBC 뉴스 김상원입니다.